세상을 이해하는 가장 아름다운 방식은 경이로움입니다. 이 말은 리처드 파인만이 삶 전체를 통해 보여준 태도이자 그의 마지막 말처럼 들리는 문장입니다. 그는 단지 위대한 물리학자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인생의 매 순간을 경이로움과 호기심으로 채운 놀라운 이야기꾼이었죠. 리처드 파인만은 천구백십팔 년 미국 뉴욕 퀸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집안은 유대계 이민자 가정이었고 그는 집안의 장남으로서 특별한 관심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아버지 멜빌 파인만은 단순히 생계를 책임지는 가장이 아니라 어린 아들의 눈을 트이워주는 철학자 같은 존재였습니다. 멜빌은 아들에게 늘 말했습니다. 무언가의 이름을 아는 건 중요하지 않다. 진짜 중요한 건 그것이 왜 그런지를 아는 거다. 예를 들어 사슴의 다리뼈 이름을 줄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왜 사슴의 다리는 그렇게 생겨먹었는지를 생각해보라고 가르쳤습니다. 그건 단순한 생물학 공부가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파인만은 어린 시절부터 이 말을 마음 깊이 새겼습니다. 그는 어떤 사물이나 현상을 보면 이름이나 정의보다 먼저 왜 그럴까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아버지가 심어준 철학이었고 훗날 그가 과학자가 되어 복잡한 세상을 단순하고 아름답게 설명하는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파인만은 회고록에서 아버지와의 추억을 자주 이야기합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와 함께 공원에 나가 새를 바라보며 이야기를 나누던 순간들. 그때 아버지는 단순히 저건 딱따구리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 새는 나무 껍질 속 벌레를 꺼내 먹기 위해 부리가 그렇게 생겼단다 라고 설명했죠. 아버지에게 이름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존재하고 왜 그렇게 되어 있는지를 알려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했습니다. 이런 교육은 파인만의 세계관에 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는 이후에도 언제나 이름이나 겉모습에 속지 마라, 원리를 바라는 태도로 세상을 탐구했습니다. 어릴 때는 라디오를 분해해 구조를 파악하고 정우 회로를 직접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 모든 과정에서 파인만은 스스로 물었습니다. 이건 왜 이렇게 되는 걸까? 그리고 그것을 알아낼 때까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파인만의 어린 시절은 단지 지능이 뛰어난 아이가 자란 이야기라기보다 경이로움과 사유, 그리고 따뜻한 아버지의 가르침 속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키워나간 한 소년의 이야기입니다. 나중에 그가 복잡한 과학 개념을 아이처럼 유쾌하게 설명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시절의 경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리처드 파인만은 대학을 마친 뒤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박사 과정을 밟게 됩니다. 그 당시 그는 이미 이론 물리학 분야에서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젊은 과학자로 주목받고 있었고, 물리학계의 거장 존 휠러와 함께 양자역학 연구에 몰두하며 파동함수와 시간, 경로적분에 관한 아이디어를 정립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과학계에 몰아친 시대의 소용돌이는 그의 연구 방향을 전혀 다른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제이 로버트 오펜하이머의 주도로 시작된 미국의 핵무기 개발 계획, 이른바 맨해튼 프로젝트는 미국 최고의 두뇌들이 뉴멕시코의 사막에 모여 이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한 죽음의 무기를 만드는 작업에 착수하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파인만도 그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는 젊고 명석했고 계산 능력이 뛰어났으며 복잡한 물리 개념을 빠르게 모델링하고 수치화할 수 있는 재능이 있었습니다. 그는 로스앨러모스 국립연구소에서 수많은 계산을 수행했고 중성자 산란, 우라늄 농축, 폭발 반응의 효율성 등 핵폭탄 설계와 관련된 중요한 문제들을 분석했습니다. 그는 맨해튼 프로젝트 안에서도 재미있는 과학자로 통했습니다. 한 손에 타악기를 들고 연주하거나 계산기 없이 머리로 복잡한 수식을 풀어내고 심지어 자물쇠를 열어 동료들의 보안 서류를 훔쳐 장난을 치는 등 어두운 프로젝트 속에서도 그의 장난기와 유쾌함은 살아있었습니다. 하지만 원자폭탄이 일본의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투하되고 수십만 명의 민간인이 죽었다는 사실 앞에서 파인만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자신이 계산하고 참여했던 일이 인간의 생명을 이런 방식으로 앗아가게 될 줄은 몰랐다고. 그는 훗날 고백합니다. 그땐 전쟁을 끝내야 한다는 명분에 사로잡혀 있었지만 전쟁이 끝난 후에도 사람들은 기뻐하지 않았어요. 나는 그때 깨달았어요. 우리가 얼마나 쉽게 악을 만들어내는지를요. 이 말은 단순한 후회 감정이 아니라 과학이라는 도구가 얼마나 무섭게 그리고 쉽게 파괴의 수단으로 전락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성찰이었습니다. 그에게는 평생을 따라다닌 윤리적 그림자였고 훗날 그는 과학자의 책임에 대해 강하게 말하게 됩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과학은 무엇이 가능한지를 말해줄 뿐, 무엇을 해야 하는지는 말해주지 못합니다. 그것은 인간의 몫입니다. 이 고백 속에는 한 천재 과학자의 고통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다움을 잃지 않으려는 진지한 성찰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이후 다시는 어떤 군사 프로젝트에도 참여하지 않았고 과학자의 존재 이유는 세상을 이해하려는 순수한 호기심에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며 마지막까지 자신이 믿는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파인만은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 과학자입니다. 양자정의역학이라는 듣기만 해도 머리 아픈 분야의 혁신을 이끈 인물이죠. 그런데 놀라운 건 그런 그가 사람들 앞에 서면 복잡한 개념도 유쾌한 이야기로 풀어냈다는 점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가 아는 걸 어린아이에게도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고 믿는다. 이건 단지 전달의 기술이 아니라 세상을 깊이 이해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의 강의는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삶에 대한 유머와 통찰이 어우러진 공연이었습니다. 그는 종종 기타를 치고 드럼을 두드리며 과학자라는 이미지에 경직된 틀을 부수곤 했습니다. 삶은 실험이며 실패는 그 실험의 일부다 라고 말하는 그에게선 배움이란 끝없는 놀이 같았습니다. 죽음이 가까워졌을 때도 그는 담담했습니다. 암으로 고통받으면서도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다. 나는 내가 살아온 방식에 만족한다. 그리고 아들에게 보낸 편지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과학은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어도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준다. 이건 과학을 사랑한 사람의 고백이자 인간에 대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파인만에게서 배울 수 있는 건 단지 과학적 사고방식이 아닙니다. 나이 들어서도 세상을 향한 호기심을 잃지 않는 마음입니다. 복잡한 문제를 앞에 두고도 재밌는 내용이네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삶이 다 이해되지 않아도 그래도 궁금하니까 살아볼 만하지라는 태도. 파인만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무엇이든 질문하라, 의심하라, 그리고 스스로 생각하라. 나이 들어서도 생각하는 사람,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는 사람에게 파인만은 든든한 벗이 되어줍니다. 그는 과학자이자 철학자였고 유쾌한 반항아였으며 세상을 사랑한 인간이었습니다. 오늘은 리처드 파인만을 통해 삶의 태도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댓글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